안녕하세요. 닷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일톱텐쇼가 갈라쇼 특집으로 감동과 눈물을 선사했습니다. 이날 방송된 이천이십오 한일톱텐쇼 갈라쇼 특집에서는 한일톱텐쇼의 기념비적인 순간을 축하하기 위한 스페셜한 무대들이 담겼습니다. 먼저 이백여 명 관객들의 함성 아래 여자 현역 전유진, 마이진, 김다현, 별사랑, 아키는 니나노로 여왕들의 갈라쇼 오프닝을 열었습니다. 남자 현역 박서진, 진해성, 에녹, 신승태, 최수호, 강문경, 손태진, 신성은 밤이면 밤마다로 톱텐 보이즈다운 강렬한 흥충전 무대를 완료했습니다. 이어진 명예의 전당에서는 전유진이 한일 톱텐쇼의 꽃이자 빛과 소금 같은 총 쉰세 곡의 주간 베스트송 무대 중 총 스물세 곡을 주간 베스트송에 올린 주인공으로 꼽혔고, 박서진이 빗속의 여인으로 최다 득표, 주간 베스트송 주인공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최다 우승자 전유진은 마이진과 최다 득표곡이었던 박서진의 빗속의 여인을 파워풀한 무대로 꾸며 박수를 이끌었고, 신승태와 진해성은 전유진과 마이진의 첫 주간 베스트송이었던 미운 사내를 얄미움 대결이라는 의외의 케미로 완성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어 엠씨 대성은 톱텐쇼를 통해 엄청나게 춤꾼으로 성장한 분이 있다라며 손태진을 호명한 후 희대의 명자를 남겼다라며 손태진의 러브샷 댄스를 요청했고, 전유진과 최수호는 Like 제이엔엔아이의 포인트 댄스를 완벽하게 구사해 분위기를 후끈 달아오르게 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박서진과 진해성이 전치 사주 케이팝 댄스 위플래시로 분위기를 다운시켰고, 손태진과 신승태가 붐붐베스로 웃음 퍼포를 터뜨렸습니다. 특별 듀엣전에서는 전유진, 박서진 그리고 아키, 최수호의 듀엣이 이뤄졌습니다. 아키는 최수호와의 듀엣을 특별히 요청했다며 홍연을 선곡했고, 엔카와 국악의 환상적인 화음으로 모두를 감탄케 했습니다. 전유진과 박서진 역시 보랏빛 향기를 특유의 러블리함으로 표현, 현장을 행복감으로 물들였습니다. 게스트 초대석에서는 가요계 세계 시상식을 석권한 최초의 여가수 주현미가 아노네를 부르며 등장해 모두를 기립하게 했습니다. 마이진과 김다현은 주현미와 서현이 콜라보한 짜라짜짜를 살랑 댄스로 완성해 주현미로부터 오늘 배워가겠다라는 평가를 받았고, 주현미에게 용기 있게 듀엣을 요청한 박서진은 주현미와 월악산을 고막을 녹이는 무대로 선보인 후 가문의 영광이라는 감격스러움을 내비쳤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왕들의 무대가 진행됐습니다. 박서진은 사백오십육 일 동안 가장 기억에 남는 것으로 부족한데도 가왕이라고 함께 이끌어주고 밀어주고 응원해줬던 멤버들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멤버들이 정말 나를 지켜주는구나 해서 힘이 됐다라는 고마움을 전한 후 말로 다 전할 수 없는 마음을 전한다라며 당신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전유진은 일 년 넘는 시간을 해오면서 멤버들하고 되게 끈끈해졌습니다. 너무 사랑한다는 말을 하고 싶다라고 각별한 마음을 내비쳤습니다. 별사랑, 마이진, 김다현 등 현역 가왕일 멤버들의 소감이 이어진 후 일본 멤버였던 아키는 처음에는 한국어도 몰랐고 못 어울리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가족처럼 대해주셔서 감사의 마음이 가득하다라며 아쉬움에 눈물을 쏟았습니다. 이어 전유진은 오늘이 가장 그리울 것 같아서 선곡했다라며 실비 오는 소리에를 폭발적인 감성으로 전했고 멤버들은 다시 멋진 모습으로 돌아오겠다라는 인사를 건네며 흥타령으로 멋지게 마무리했습니다. 한편 오는 구월 이일부터는 한일 수교 육십 주년 기념 세계 유일의 한일 음악 국가대항전 이천이십오 한일 가왕전이 매주 화요일 오후 아홉 시 오십 분에 방송됩니다. 한일 톱텐쇼는 한일 가왕전이 끝난 이후 재정비에 돌아올 예정입니다. 한일 가왕전 이천이십오도 아낌없는 시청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